재중이 찍찍이 붙였다 뗐다 하고 있어. 떼봐. 찍. 옳지. 그거 떼어. 확 떼어. 옳지, 뛰어. 와, 잘했다. 아이, 잘했어요. 김재중 잘했어. 어. 잘했어요. 자, 엄마가 달팽이를 다시 넣어줘 볼게. 달팽이를 여기다 감췄다가 <laughs> 자, 다시 해봐. 응. 달팽이 꺼내주세요. 달팽이 구출작전. 달팽이가 그 안에 있지? 그거를 떼줘. 응. 어떻게 하면 나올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나올 수 있을까? 옳지. 그렇게 뛰어. 어. 뛰어. 옳지. 옳지. 잡아서. 어휴, 옳지. 그렇지. 뛰어. 아주 집중력이 좋은 아기예요. <laughs> 포기하지 마. 응. 달팽이 꺼내줘. 응. 달팽이 꺼내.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오! 됐다! 됐다! <laughs> 됐다, 됐다! 다시 붙었다. 자, 엄마가 한쪽 잡을게. 너가 손으로 떼어. 응? 응? 떼어봐.
응. 응. 와, 됐다. 승질 낸 거 아니지, 엄마한테? 응. 와, 달팽이! 달팽이 꺼내. 달팽아, 내가 구하러 왔어. 달팽이 꺼내주세요. 아이, 잘했다! 와, 잘했다. 와, 잘했다, 잘했다. 오야. <laughs> 달팽이가 목적이 아니었구나. 찍찍이 연구 중인 8개월 김재중 선생. 어휴, 어휴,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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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어이구, 어이구. 응. 흥미 대상이 바뀌었어요. 곰돌이로. 응. 이거 탐구 끝났어? 저리로 가. 그럼. 곰돌이. 곰돌이 저리로 가고. 아직 덜 봤어, 저거? 아이고, 똑똑하지. 그 바구니도 엎어서 혼자 보는 거야? 뭐 가지고 놀까? 한번 찬찬히 탐색해보세요. 응. 그게 새로워 보여? 이거 가지고 놀까? 그 노래 틀어줄까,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배우는 건 즐거워. 안녕, 우리 함께 놀아요. 나는 행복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배우는 건 즐거워.
응. 현타 왔어? 장난감 좀 새로 사줄까?
나는 행복한
볼 게 없어, 이제? 뭐 하는 거야? 뭐 하고 놀까 고민하고 있어? 이거는 어때? 예준아. 예준이가 좋아하는 꼬리. 꼬리 이거 쏟아볼까? 우!
여기서 가장 큰 고리는 무엇일까요? 이게 제일 커요. 재중이. 아이, 귀여워. 에이, 초점이. 재중아. 재중아. 아가. 맨날 했더니 신기하지 않은 모양이군. 김재중. 재중. 재중아, 여기 봐. 냠냠냠냠냠. 아이, 맛있다. 냠냠냠냠냠냠냠. 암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 쩝쩝쩝쩝. 엄마. 그렇지? <laughs> 엄마 하니까 쳐다보네. 엄마. 엄마. 아빠. 아빠. 이거 가지고 놀까? 이거 갖다 줄까, 다시? 슈. 도착! 이걸 원하는 걸 알고 있었지. 쑥. 아가 괴물이다. 도망쳐. 아가 거인이다. 도망쳐.